야, 친구들, 완전 대박 소식 들었어? 이천이십오 인터내셔널 크라운이 한국에서 열린대. 깍! 그것도 여자 골프 최강인 한미일이 출전 확정이라니 이건 무조건 봐야 해. 이번 대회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경기도 고양시 뉴코리아 컨트리클럽에서 열린대. 상금도 무려 이백만 달러. 우승팀은 오십만 달러나 가져간대. 쩐다 쩔어. 참가 국가는 이미 정해졌는데 한국, 미국, 일본, 태국, 스웨덴, 호주, 중국 이렇게 일곱 개국이랑 월드팀이래. 월드팀은 또 뭐냐고? 아메리카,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오세아니아에서 랭킹 제일 높은 선수들이 모인 팀이래. 완전 어벤져스급이잖아. 한국 대표는 누가 나올까? 지금 예상으로는 유해란, 김효주, 고진영, 최혜진 선수래. 물론 팔월 사 일에 최종 발표된다니까 그때까지 두근두근하면서 기다려보자고. 김효주 선수 인터뷰 보니까 한국에서 그것도 좋아하는 골프 코스에서 열리는 만큼 정말 기대되고 즐거운 경험이 될 것 같다면서 국가를 대표해 태극기를 달고 경기에 나선다면 매우 자랑스럽고 벅찬 순간이 될 것이라고 했대. 이야, 벌써부터 감동이야. 이번 대회 진짜 놓치면 후회할 것 같지 않아? 다 같이 응원하러 가자. 그럼 팔월 사 일에 최종 명단 나오면 또 알려줄게. 안녕.